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하나님 말씀 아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하나님 말씀 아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하나님 말씀 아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하나님 말씀 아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하나님 말씀 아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하나님 말씀 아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6장 11절 하나님 말씀 아멘.